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은요, 그 일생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철학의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현재적인 것이든 미래적인 것이든 자기 정체성을 어떻게 규정하느냐 하는 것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일택 장로님의 그 정체성은 뭐냐 하면 나는 만명전도, 이게 이 장로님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학대하면서 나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야, 나는 세상에 필요 없는 인간이야, 이렇게 평가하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 인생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여러분, 이런 것이 바로 그 인생을 결정적으로 지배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간혹 우리는 이런 말을 듣습니다. 올라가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그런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올라가지는 못하더라도 쳐다보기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또 쳐다보지도 않는 나무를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그리고 만약 쳐다보지도 않고 올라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목표, 내 인생의 어떤 이상, 이것은 분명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분명할 때 집중적으로 주시하면서 달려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정체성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빌립보서 3장 8절 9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여러분, 사도 바울의 자기 정체성이 뭐냐 하면 오직 그리스도를 비우고 그리고 마침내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자기가 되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자기 정체성을 그렇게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평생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바울의 생의 목적이 뭐냐? 오직 그리스도가 목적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충성하고 오직 십자가만 높이고 십자가는 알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이것이 사도 바울의 정체성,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거의 숙명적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요, 바울은 자기는 어머니 태로부터 택정함을 받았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오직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 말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포로가 되었다, 포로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내 이상, 내 목표를 하고 있는 그것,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헬라의 아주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상업 도시고 또 이 고린도는 아덴과 별로 멀지 않습니다. 이 아덴이 뭐냐면 지금의 아테네입니다. 그리스의 아테네, 수도 아테네입니다. 아테네하고 고린도하고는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테네는요, 올림픽 경기장이 있는 곳이고 올림픽 경기의 발상지입니다. 반드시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면 반드시 그 올림픽 경기장 발상지를 이렇게 한번 둘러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테네에서 운동 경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운동 경기가 많았고 그 고린도도 아테네에서 별로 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테네 사람들도요, 이 운동 경기에 대해서 들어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운동 경기에 아주 익숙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상대로 운동 경기를 하나의 상징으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모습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이 경기를 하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운동 경기자가 적어도 승리자가 되려고 할 때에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이 뭐냐면 경기자는 반드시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누구를 위해서 싸우고 무엇을 위해서 싸우고 왜 싸우느냐? 지금 내가 어느 지점에 있고 내가 어느 방향으로 뛰고 있느냐 하는 이런 것들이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노력하노라.
자, 여러분 그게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썩을 승리자의 관. 전에는 이게 면류관으로 번역이 되었는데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지만 다시 말하면 그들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자랑하고 그럽니다마는 그것들은 언젠가는 뭐 한다? 썩는 면류관이라는 거죠. 썩을 승리자의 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썩는 면류관이 아니라 썩는 승리자의 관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영원한 관을 얻고자 그렇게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지 않을 영원한 승리자의 관을 얻기 위해서 달려라, 다름질해라, 상을 얻도록 뛰라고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목표가 분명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달려갈 때에 이 방향이 분명해야 되지 방향 감각 없이 향방 없이 막 아무데로 막 이렇게 뛰어서는 아니 된다는 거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뛸 것인지, 우리의 가는 목표가 어디인지 허공을 치는 것 같은 헛된 수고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경쟁, 분명한 경기를 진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싱 경기를 이렇게 보면 허공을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선수들, 복싱 선수들의 말을 들어보면요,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 하면 내가 한 탁 쳤을 때에 맞으면 힘이 안 드는데 맞지 않으면 굉장히 힘이 들어가서 이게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몸에 맞지 않으니까 힘이 다 빠지는 것 같다고 합니다. 맞아 주어야 되는데 맞아주지 않으니까 막 이 허공을 치는 이게 그렇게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뭐 좋아하는 운동은 없어도 그래도 종종 이 TV를 통해서 중계되는 권투 시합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경기가 때때로 보기가 좀 흉하고 끔찍한 면도 있지만 그러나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피투성이가 되고 싸우고 때리고 막 그러지만 그런데 땡 하고 종치면요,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리고는 서로 끌어안고 서로 두드려주고 악수도 하고 하는 장면을 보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다는 거죠. 어쩌면 이것이 우리 인생의 상징이 아닐까, 우리 인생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피투성이가 되어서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싸울 때 그 누구를 위한 싸움이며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는 것인지, 왜 우리가 때리고 있는 것이 아십니까? 여러분, 복싱 선수들이 서로 치고받고 하지만 그 끝나고 나면 깨끗하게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때린다고 때린 것이 아닙니다. 죽으라고 때린 것도 아닙니다. 아프라고 때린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 복싱 선수들은 힘을 겨루고 있는 것이고 그들의 기술을 겨루고 있는 것이고 정신력을 겨루고 있는 것일 뿐이지 죽으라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향이 분명하고 목적이 분명하고 개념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일을 하느냐? 내가 이 일을 왜 하느냐? 돈을 번다고 돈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이 아닌 것이죠. 내가 아침부터 밤까지 뛰지만 그렇다고 해서 뛰기 위해서 뛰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출세를 위한 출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말입니다. 싸움의 대상이 분명하고 의미가 분명해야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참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최종 목표입니다. 목표가 뭐냐 하는 거죠. 우리 고3 학생들이 이제 학생들에게 한 번씩 물어봅니다. 앞으로 무엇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냐? 나 앞으로 미래의 그 꿈이 뭐냐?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 학생들이 참 어이없는 대답을 합니다. 그냥 대학에 들어가면 안 됩니까?
대학에 뭐 들어가는 게 뭐 꿈이죠. 뭐 이것밖에 없는 거죠. 무슨 과로 들어가고 싶냐 물어보면 뭐 되는 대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뭐 실력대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치 봐가면서 그렇게 들어가겠다는 막연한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대학 입학이 어떻게 감히 생의 목적이 될 수 있을까요? 정말 시원치 않은 학생들은 이런 목적을 세운다고 합니다. 야, 대학이라도 한번 들어갔다가 다니다가 뭐 중퇴하면 안 되나? 대학 한번 들어가는 게 그 꿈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싸구려 인간이 될 수 있습니까? 어째서 대학이 생의 목적이 됩니까? 그 대학은 하나의 수단 중에 하나에 불과한 것입니다. 도대체 그 마지막 목표가 무엇이냐는 거죠. 그 목표가 뭐냐는, 그 결과물이 뭐냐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혼해서 자녀를 낳으면 100일이 되면 뭐 합니까? 이 아이가 100일 동안 살아난 것이 너무 귀하고 소중해서 100일 잔치를 합니다. 100일 잔치를 할 때 가만히 보면 우리는 그 아이가 정말 귀하고 소중하고, 그런데 아이는 알지 못하는 뭐 이상한 음식들 차려놓고, 그리고 어른들은 먹으면서 즐기는데 아이에게는 또 뭐 좀 거북한 이런 옷을 입혀놓고 막 아이는 뭐 짜증나서 울고 그래도 어른들은 그 아이를 보면서 좋아서 막 그렇게 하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그 잔치에 이렇게 가서 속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때도 있습니다. 야, 시작이 좋으면 뭐하냐? 끝이 좋아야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일이 문제입니까? 결혼식이 문제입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마지막 장례식이 좋아야 되는 거죠. 마지막 나이가 들어서 그때가 좋아야 되는 거지. 시작이 거창하면 뭐 하겠느냐는 거죠. 어떤 때 보면 유달리 결혼식을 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결혼식이 화려한들 뭐 하겠습니까? 마지막이 좋아야 되고 끝이 아름답게 맺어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화려한 의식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표라는 것은 결코 현재일 수가 없습니다. 목표는요, 미래적인 것이고 여기가 아니고 저기라는 말입니다. 보다 더 멀리, 더 멀리, 결국에는 최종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경기를 가만히 보면 처음 뛸 때 1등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계방송하는 아나운서가 아무개가 지금 1등으로 잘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 지점에 가서도 아나운서가 아무개가 선두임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마라톤 잘 달리던 1등 선수가 그 골인 지점 놔놓고 5분 전에 그 자리에서 팍 쓰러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결승전에, 마지막 결승전에서 1등한 사람이 1등이지 처음에 1등 해본들, 중간에 1등 해본들 아무 소용없는 거죠. 마지막 최종 목표, 최종 승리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후회하지 않을 뚜렷한 목적을 세우고 그리고 줄다름치는 그런 경기자, 그런 승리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경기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경기자는 반칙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중요한 게 뭐냐? 반칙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법적으로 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죠. 우리 디모데후서 2장 5절, 디모데후서 2장 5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이는 법대로 해야 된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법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파울을 많이 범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경고장을 많이 받으면 결국 어떻게 해요? 실격되는 거죠. 경고장을 많이 받으면 실격이 되는 것입니다. 미안하지만 경고를 너무 많이 받아서 참 인생을 실격 직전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참으로 아슬아슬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반칙하면 실격이 끝나는 그런 위기에 사는 인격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대로 버티고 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만신창이가 되었고 마지막 경고가 남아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정코스로 반칙 없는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반칙이 많고 왜 이렇게 바르게 살아가기 힘드느냐? 그 이유는 뭐냐? 그것은 목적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과정과 코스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우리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의 영광을 바라거든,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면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코스가 되는 것입니다. 지름길로 갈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라는 거죠. 그리고 상 받을 것에만 급급하다 보면 승리 자체에 너무 관심을 많이 두게 되면 결국은 뭐냐? 반칙이 많아진다 이런 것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최선을 다한 자에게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것이 면류관입니다. 최선을 다한 자에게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면류관입니다. 그런데 승리 자체에 너무 신경을 쓰고 집착하게 되면, 승리 자체에다가 너무 신경 쓰게 되면 결국은 반칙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중국 축구 선수들, 반칙을 제일 많이 하는 선수들이 누구냐? 중국 선수들입니다. 너무 심하게 태클도 하고요. 왜냐하면 어쨌든 승리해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으니까 자꾸만 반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실격하게 되고 나가게 되는 거죠.
간혹 어떤 경기 해설자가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저 선수가 저렇게 반칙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운동을 처음 배울 때부터 잘못 배웠기 때문이라고 해설하는 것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진리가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참으로 옳은 말입니다. 처음부터 철두철미하게 이 전코스 훈련을 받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받지를 안 하고 어떻게 받았느냐? 그냥 적당하게 배운 거죠. 운동을 적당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반칙투성이요. 되는 대로 훈련을 받은 실력으로 경기장에 나가서 법칙대로 시합을 하려고 하니까 이 경기가 제대로, 손발이 제대로 말을 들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생활은 처음부터, 우리 그리스도인은 처음부터 전코스의 그런 훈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등학생들이 이제 대학교 시험을 이렇게 시험 치고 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고등학교 3학년들이 이제 대학교 뭐 이렇게 시험 합격되고 나면 그 기간 동안 뭐 하느냐? 운전학원에 갑니다. 운전학원에 가서 운전면허증 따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운전면허증 따려고 할 때 전코스를 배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전코스를 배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 핸들만 돌리는 것만 배우지 말고 이왕 공부하는 김에 교통법규도 배우고 구조학도 배우고 그래라는 거죠. 이 자동차 구조도 알아야 자동차 운전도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핸들만 돌릴 줄 아니까 차가 어떻게 사고가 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보면 어떤 분은요, 나이가 들어서 배우는 길이지만 전코스로 잘 배워서 단번에 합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도 이렇게 잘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이게 시험도 몇 번 떨어지고 맨날 거기에 운전도 힘들어지는 거죠. 우리는요, 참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사람들은 전코스로 공부를 하라 그러면 싫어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전코스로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바르게 정확하게 하지를 않고 그저 적당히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기야 우리의 사회 구조가, 우리의 살아가는 사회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만사는요, 전코스로 훈련을 쌓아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원칙대로 법을 지켜서 그 법이 아주 몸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익혀서 그렇게 반칙 없는 인생을 살아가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요, 이 경기자의 승리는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기자의 승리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그럼 뭐냐? 연습량의 결과입니다. 그 사람이 노력한 결과입니다. 연습량의 결과로 심판받는 것이 경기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공부를 꾸준히 이렇게 해야 여러분 시험도 잘 치게 되는 거지. 평소에는 빈둥빈둥 놀다가 시험 칠 때 되어서 갑자기 공부를 하니까 시험지를 딱 받아드는 순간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평소에 꾸준하게 공부를 한 학생이 결국은 여러분 시험을 잘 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나 어디서나 언제나 꾸준히 해나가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언제나 어디서나 꾸준하게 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되는 대로 살다가 어쩌다가 제가 이런 사람도 봤습니다. 제가 기도를 갔는데 그 기도의 시간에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은혜 받아가지고 자기가 목사가 되겠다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코스로 뭐든지 정코스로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경건생활 얘도 반드시 이 코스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바른 과정으로 훈련을 쌓아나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9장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뭐 한다고요?
하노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랬습니다. 이게 절제한다는 말은요, 우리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Exercise self-control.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훈련입니다. 나를 잘 다스릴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와의 싸움에서 패한 자는요, 경기에 나갈 자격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경기의 챔피언인데 챔피언이 되고 나서 자기 관리를 잘 못하는 바람에 결국 그 다음 경기에 나가서 패하는 그런 선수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가 없는 자는 경기에 나가 보나 마나인 것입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 못한 사람은 경기에 나가 보나 마나인 것입니다. 올림픽 경기장에 나가서 여러분 경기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창을 던지는 사람이 한 3분도 안 걸립니다. 확 던져가지고 1등을 합니다. 높이뛰기를 하는데 그 높이뛰기 하는데 3분도 안 걸립니다. 근데 그 제일 많이 이렇게 뛰었다고 1등을 합니다. 시간은 3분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다. 여러분, 그 3분이 3분입니까? 아니요. 그 3분을 위해서 5년, 10년을 공들이고 연습을 한 거예요. 그 뒤에 그렇게 연습을 한 걸 여러분 아십니까? 그 3분을 위해서 5년, 10년을 그렇게 연습하고 연습한 결과로 오늘의 영광을 누리기 때문에 칭찬할 만하고 박수를 보낼 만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날이 있기까지, 이 날이 있기까지 그 젊음의 정욕과 유혹과 미혹을 얼마나 그렇게 싸워서 이겼겠느냐는 것입니다. 그 많은 시험을 이기고 오늘에 이런 된 것입니다. 영광이 어느 날 아침에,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 3분 동안의 경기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싸움, 여기에 승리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이기고 감정을 이기고 타성을 이기고 게으름을 이기고 나약함을 이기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이기심, 허영, 교만, 정욕 뭐 이런 것들을 모두 십자가 못 박아버리고 승리자가 될 때에 비로소 마지막 싸움에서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본문 27절에서 자기 경험에 의한 심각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 우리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다 예수를 믿고 내가 전도를, 지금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니면서 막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했는데 다른 사람은 예수 믿고 다 구원받았는데 혹시 바울 자신이 내가 구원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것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도리어 구원받지 못할까 두렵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구원받았는데 내가 버림받으면 어떻게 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승리를 구경하면서 자신의 승리를 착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남편이 잘 믿는다고 그래서 남편 덕분에 아내가 구원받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아내가 잘 믿는다고 그래서 남편이 구원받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남편의 신앙은 남편의 것이고 아내의 신앙은 아내의 것입니다. 나의 구원은 나의 구원이요 나의 경건은 나의 경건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을 전도해서 구원을 얻게 하였지만 나도 구원받기 위해서 뭐 해야 되겠다? 힘써야 되겠다는 거죠. 나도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힘써야겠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실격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말입니까? 그래서 승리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것입니다. 경건도 여러분 개인적인 것입니다. 그 때문에 사도 바울은 마침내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쳐서 복종하게 한다, 이 말의 뜻은 뭔지 아십니까? 쳐서 복종하게 한다, 이 말은요, 길들인다, 종을 삼는다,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노예를 노예를 붙들어서 이렇게 데려오면 이 젊은 청년들이, 우락부락한 청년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쇠사슬에 매어 가지고 이 노예로 순종하도록 그렇게 다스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다스려서 이 쇠사슬을 풀어줘도 양처럼 온순한 종이 될 때까지 엄격한 훈련을 가한다는 뜻의 말인 것입니다. 사나운 말을 길들이듯이 그렇게 훈련을 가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더럽고 비틀어진 자기 인간성을 길들여야 한다는 그런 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길들입니까? 우리의 비틀어지고 더럽혀진 우리의 인간성을 무엇으로 우리가 길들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우리의 몸은요 정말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 하면, 여러분 새벽기도를 어떤 분은 뭐 4시에도 나오고요, 3시에도 나오고, 어떤 분은 6시에 나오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여기 와서 10시 돼서 나와서 기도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것은, 여러분 피곤하고 4시에 일어나도 피곤하고요, 5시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10시에 일어나도 피곤합니다. 우리 몸은요, 잠을 자꾸만 자면 잘수록 이게서 깨끗하고 나른해지는 거예요. 더 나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그러니까 몸이 피곤할수록 일어나서 자꾸 움직이셔야 돼요. 아이고 나이가 들어가니까 아이고 관절아 막 그러시는데 아파도 자꾸 움직이셔야 돼요. 이게 사는 비결이에요. 사는 비결입니다. 몸은 그렇습니다. 24시간을 다 자도 여러분 모자라는 것이 잠입니다. 이제 이만큼 살았으면 내 몸이 어떤 존재라는 알 만큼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내 몸을 똑바로 길들여야 되는 거죠. 별로 좋은 육체가 없습니다. 하나같이 나약하고 다 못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뭐냐? 내 몸을 쳐서 복종해야 되겠다 하는 이 바울의 의도가 어디 있는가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나의 몸을 쳐서 잘 다스려서 강하게 훈련을 시켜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길들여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중단 없는 경기를 할 때 경기자는 반칙 없는 바른 자세로 살아가야 하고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 최후의 영광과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승리자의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